사랑으로 요리하는 로사네 유아반찬, 오늘은 부드럽고 고소한 아기 진미채 무침을 해보겠습니다. 재료는 부드러운 진미채 준비했고요. 음, 맛간장, 깨소금, 올리고당, 참기름, 마요네즈가 필요합니다. 음, 뜨거운 물을 붓고 한 이 분 정도 불려줘야 부드러운 진미채가 완성되거든요. 불순물도 씻어낼 수도 있고 또 부드러운 맛을 증가하기 위해서 뜨거운 물을 이 분 동안 뜨거운 물에 담가 놓습니다. 충분히 이 분 정도 불린 진미채를 꼭 짜서 아기 한 입 크기로 잘게 썰어줍니다. 잘게 썰어놓은 진미채를 볼에 담고, 이건 이분의 일 하프 마요네즈예요. 이거를 넣어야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살아납니다. 아, 한 티스, 한 스푼? 밥 숟갈로, 큰 숟갈로 한 티스푼 정도 넣고 충분히 코팅 해주시면 더 고소하고 맛있는 진미채가 만들어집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이, 삼 분, 이, 삼 분 두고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진미채 볶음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만든 맛간장 한 티스푼 반, 올리고당 두 스푼, 달군 팬에 바글바글 한번 끓여주면 불을 끄고 아까 마요네즈 코팅된 진미채를 넣습니다. 진미채 넣고 묻혀주는 거예요. 올리고당을 넣었어도 끓였기 때문에, 또 마요네즈가 맛있게 코팅되었기 때문에 딱딱해지지 않고 굉장히 맛있는, 그러면서 촉촉하고 부드러운 오징어채가, 오징어 진미채가 완성되었습니다. 마무리로 깨소금 한 티스푼, 참기름은 한 방울, 두 방울만 조물조물 묻히면 우리 아기들이 밥도둑이에요. 완성입니다. 제가 담아보겠습니다. 진미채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